그렇게. 어, one more. 둘, 셋. 음, 그렇게. 어. <laughs> 자, 이제, 이제 공칠 준비. 공칠 준비. 바로 갖다 놓지 말고 내 몸의 중앙에다 먼저 갖다 놓게. 중앙, 내 몸의 중앙에다 먼저 탁 갖다 놓고 좌우, 좌우에, 좌우가, 어, 균등하게 체중을 딱 중앙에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몸이 오른쪽으로 쓰러지니까 차, 이 상태에서도 오른발에 실어 놓는 게 아니라 중앙에다가 딱 실어 놓고 이 상태에서 둘, 둘, 셋의 느낌으로. 음, 잘했어요. 볼 스피드 삼십사 점 오. 다시 세 번만 더. 팔은 쭉 펴고 가슴 쪽에다 더 많이 앞으로 살짝 내밀고 이 상태에서 둘, 셋. 음, 삼십팔 점 육. 좋아요. 볼 스피드가 저렇게 늘어나 줘야 돼. 그래야지. 아까 백십 미터 잘 쳤네. 나름.
한 번, 한 번.
예. 이 상태에서 가슴 쪽에다 걸어놓고 쭉 둘, 셋, 사십. 어. 잘했어요. 또 해봐. 계속 늘어나. <laughs> 어디까지 늘어나나 보자. 자, 살짝 앞으로, 어, 가슴에다 탁 걸어놓고 해서 몸이 움직이면 팔이 이렇게 해서 음, 다시 다시 아프겠다. 몸 중심 잡아놓고 몸통 져서 둘, 셋. 음, 괜찮아요. 고개가 먼저 들리, 돌기 때문에 그래요.
땡,
음. 공의 오른쪽 밑에를 딱 째려보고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계속 째려봐. 음. 음. 오히려 뒷땅 났죠 방금?
땡.
음. 둘, 셋. 둘, 셋. 몸이 먼저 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그립을 이렇게 봐가지고 조금 더 짧게 잡아봐요. 그쵸, 그렇게. 이 상태에서 자, 두 개만 더 쳐보고 둘, 셋. 음, 잘했어요. 다시 발 모으고 발 모아봐봐요. 공을 중앙에다 놔야지. 발 모으고 왼발을, 왼발을 발 크기만큼 왼쪽으로. 그쵸. 그 다음에 오른발 이동.
왜냐면 아까는 공이 한 이 정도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맞으려다 계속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맞을 거예요. 어, 이 상태에서 중앙 잡아놓고 팔 살짝 내밀고, 음, 이 상태에서 머리 잡고 둘, 셋, 둘, 셋.
음.
지금은 뒷땅 났고 고개, 고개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둘, 셋. 음, 삼십칠 점 육, 어, 백삼 미터, 둘, 셋. 음. 고개가 먼저 들려서 그래요. <laughs> 팔 쭉쭉 펴주고 둘, 셋 할 때 몸통이 도는 거예요. 팔 쭉 펴고 몸통이 돌아. 그렇게. 어, 몸통 도는데 공을 보면서 돌아. 공을 보면서 돌아. 다시 두 번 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을 보면서 돌아요. 둘. 음. 뒷땅. 백스윙 때는 힘을 가급적 빼주고 배 힘으로 쭉 백스윙, 팔은 쭉 뻗-, 뻗어 주려고 하고 배 힘으로 쭉 백스윙 했다가 몸통 힘으로, 그렇죠. 그렇게. 자, 이거하고 똑같이 지금 치는 스타일하고 똑같이 샌드를 한번 쳐볼게요. 이제
어프로치 홀컵 연습을 시작합니다. 원하는 위치를 선택해 주세요.
공은 드라이버와 반대로 오른쪽 끝에, 어, 오른발, 오른발 쪽에, 그렇죠. 그렇게 놓고 이 상태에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어, 공, 공 좀 제발 쳐다보고, 둘, 셋, 둘, 셋. 어, 공 쳐다보고 <laughs> 미리 저기 쳐다보지 말고 공 쳐다보고 좀 가까이 서야지. 짧은 채는 가까이. 그래서 둘, 셋, 둘, 셋. 어머, 왜 이렇게 일관성이 있을까? <laughs> 대단한데?
아, 쳐다봤는데?
떡잎 푸른 잎새 어때? 왜 그 있잖아요.
좋네. 아, 떡잎.
음, 음, 떡잎이 싹수가 노란 게 아니라 떡잎 푸른 잎새.
괜찮다. 어, 어. 아, 제가 그때 요구했던 그게 다 있네요.
음, 미래지향적이며 <laughs> 어?
포텐이 있어. 미래지향적이고 잘할 것 같고.
어, 그거 잘할 것 같잖아.
음, 좋아요, 저는.
떡잎 푸른 잎새.
오!
음.
어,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음, 지어놨어. 이미, 이미 바꿔놨어.
어, 기대하고 있어요.
응. 둘, 셋. 음.
얘는 짧은 채는 상대적으로 컨트롤이 쉬운 채라고 볼 수 있어요. 긴 채보다 짧은 채가 훨씬, 그리고 제일 짧은 채이기 때문에. 어머 세상에, 얘, 얘 아프다는 소리 안 해, 얘가?
안 돼, 안 돼.
그리고 찌그러지지 않은 게 다행이다.
안 돼, 오래 기다려서 만났는데.
그래서 손가락으로 저 앞에서 돌려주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오고 있는데 뒤에서 따라와야 돼. 얘를 이렇게 앞에서 돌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안 맞아도 그냥 이렇게 끌고 와봐요. 어디로? 여기로. 어. 여기 새끼손가락 얘 입구, 입구 쪽으로 누군가를 안마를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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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것처럼, 이렇게 치는 것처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응, 응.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죠.
음, 음,
얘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해서, 그럼 열린단 말이에요.
음,
열려도 해봐. 그럼 본능적으로 돌게 돼 있어요. 응, 괜찮아. 지금 이게 스윙이 빠른 이유가 손팔로 돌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고 몸통을 계속 돌리려고 해줘야 돼.
음.
음. 이거를 화면을 끌까요? 이 저 화면을?
왜요?
왜 자꾸 저기 쳐다보냐고.
안 쳐다보는데.
<laughs>
아, 다시, 다시.
공 쳐다봐, 공. 공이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를 봐봐. 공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어. 공이 사라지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정면으로 오면서 공이 사라지면 그때 왼쪽으로 돌려야죠. 공이 사라지면 그때
아,
얘도 짧게 잡아. 지금 여기 손목이 약하니까 계속 철렁철렁 되는데, 어. 다시 어드레스. 무릎 살짝 굽히고, 여기, 여기, 여기가 골반, 여기 접히죠. 이게 골반 힌지라고 그래요.
음.
힌지가 접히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도 살짝 접히고 얘도 살짝 접히고, 그래서 얘가 탁 어떤 눌리, 어, 아파?
살짝?
어디가?
어깨랑 이쪽, 이쪽.
스트레칭 좀 해.
아, 진짜 <laughs> 했는데.
등, 등짝 다 몰라 그래요?
아, 아, 몸이 진짜 쓰레기네.
어떻게 나랑 똑같냐?
<laughs> 아, 좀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나도, 나도, 나도 요즘에 운동 안 해가지고 지금 몸이 자, 장난이 아닌데 지금 몸이 너무 아파.
음, 아, 근데 일주일 동안 쉬었는데 왜?
음. 쭉, 그쵸. 눌러, 지면을 내 몸의 몸무게가 살짝 눌러주는 느낌이, 묵직한 느낌이 있어야 돼. 이 상태에서 둘, 셋. 어, 괜찮아요. 공을 얘는 정확하게 맞춰주려고 해야 돼. 지금 어디? 어드레스 했으면 음, 딱 이 자리로 와, 와줄 수 있게 노력을 해줘야 돼. 둘, 셋. 음, 그쵸. 그래도 조금 신경 쓰니까 이제 조금 맞으려고 한다.
음,
어, 얘는 깨졌다. 빼야 돼.
음,
둘, 셋. 그렇죠. 그렇게. 다시 둘, 셋. 둘은 자, 이렇게 했으면은 몸통을, 몸통을 최대한 힘 빼고 돌려봐봐요. 백스윙. 어, 몸통을 최대한 돌려. 고개 들고. 더 돌릴 수 있어요? 힘 빼고, 힘 빼고, 더, 힘 빼고. 팔은 뻗어. 저쪽으로. 팔은 이쪽으로 뻗어 있죠? 자, 힘 빼고 더. 배 힘만, 써, 배 힘만 써가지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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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응?
어, 다시 힘 빼고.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기까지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자, 준비. 이때 무릎 살짝 굽, 앉으면서 해봐요. 앉으면서. 다시 백스윙 한번 해요. 백스윙. 앉아. 앉아. 그쵸. 그렇게 앉아. 왜 앉냐, 앉으라고 그러냐면 이 무릎이 자꾸 펴져. 자, 앉으면서 팔 뻗어.
음,
여기까지 앉으면서 살짝 눌리면서 앉으라고 하면은 눌리죠.
네.
예, 살짝 눌려갖고 얘가 접히면은 안 돌아. 근데 제가 돌아 돌아 하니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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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펴지면은 더 많이 돌아요.
음, 음.
팔은 펴주려고 하고. 다시 어드레스. 살짝 앉으면서 백스윙, 앉으면서 백스윙, 탁 앉으면서 백스윙. 그 다음에 몸통 돌았으니까 몸통이 다시 돌아. 음, 이렇게. 둘, 셋. 팔이 쭉쭉 뻗어, 뻗어줘야 된다. 겨드랑이에다 힘 빡 주고, 겨드랑이는 탁 조여주고 배 힘으로, 겨드랑이 조여주고 배 힘으로 회전, 다시 회전. 그런 식으로 다시. 어, 공을 왜 안 보는 거예요?
볼게요, 볼게요.
어, 공 사라지는, 사라지게 만들어야지. 공을 사라지게.
와, 수직으로 쳤다. <laughs> 이렇게 치기 힘든데.
아, 진짜.
나도 이, 나도 이렇게 수직으로 치는 공 한번 치고 싶은데 안 되는데.
아, 진짜.
어쩜 그렇게. 자, 그래서 둘, 셋 할 때 몸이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응?
몸이 이쪽으로 밀리면 안 되고. 이렇게 둘 했죠? 그러면 제자리에서 슬로우 모션. 제자리에서 계속 돌아. 지금 스탑. 발딱 일어났죠? 그렇죠. 숙여, 숙여야지 이 활, 발딱 일어나면 안 돼. 어드레스 해봐봐. 어드레스. 어드레스 때 지금 숙여놨잖아, 이렇게.
응.
그러면 백스윙 하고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스탑. 자, 얘가 이렇게 있었어야지.
음.
근데, 근데 이 발딱 일어난 거죠. 음.
음.
이 드라이버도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안 맞고 있었어요.
맞아.
미리 일어나서.
아.
둘, 셋. 둘, 셋. 음. 둘, 셋. 둘, 셋. 음. 계속 그렇게 연습해야 돼요. 자, 너무 힘드니까 퍼터. 너무 힘들어, 지금.
퍼팅 홀컵 연습을 시작합니다.
너무 힘들 때는
다양한 거리 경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미터 살짝 쉬어줘야 돼. 뭐 다시 둘, 셋, 스탑, 스탑. 얘 지금 얘 봐봐. 이 공이 어떻게 보고 있어? 왼쪽을 보고 있죠.
어.
왼쪽을 보니까 저 왼쪽으로 가죠.
어.
얘 이렇게 해서 똑바로 했으면 똑바로 치고 난 다음에도 똑바로 했으면 똑바로 간다.
아.
준비. 치고 나서도 어떻게 돼 있어요? 얘 봐, 얘 봐.
이씨.
약간 왼쪽이죠? 그랬더니 얘도 약간 왼쪽이잖아. 다시 잡고 치고 난 다음에 공 모양이 어떻게 돼 있나 봐봐. 살짝 왼쪽이죠? 어, 근데 이건 칠 때 약간 오른쪽으로 밀려서 그런데 너무 늦게 치니까 오 미터 정도는 쳐줘야죠.
음.
쭉 치고 난 다음에 쭉 너무 약해. 어, 똑바로 나가긴 했는데 치고 나서도 너무 약해.
아, 왜?
아, 너무 안
퍼팅은 그래서 짧으면 안 돼요.
안 돼.
무조건 지나가야 돼.
지나가야 돼. 아이씨.
어쩜 이렇게 인간성 있게 또 삼 미터만 치고. 자, 이렇게. 근데 얘를 여기서 이렇게 올 때 바닥을 이렇게 타고 오면서, 그렇죠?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해서 쑥 굴리는 거야.
응.
음. 굴리라 그랬죠?
네.
어. 바닥을 이렇게 타고 오면서 밑에서 위로 쑥 굴리는 거예요.
땡.
그러면서도 어떻게? 얘가 뭐 이렇게. 어. 당연히 이렇게 가면서 바닥을 대이면 안 되겠죠. 우리가 어떤 표현까지 쓰냐면 이렇게 했을 때 동전 하나 이렇게 동전 백 원짜리 동전 놨을 때 백 원짜리 동전을 여기다가 두 개 정도 놓는단 말이에요.
음.
근데 동전은 안 건드려.
음.
근데 거의 비, 거의 바닥을 가게.
음.
그래서 동전만 안 건드린 상태에서 이렇게 쭉 민단 말이에요.
음. 오, 대박.
쳐보세요. 밑에서 위로 긁어 올리는 거예요. 공을 긁어 올리는 성향을 계속 가져가야 돼. 쭉 긁어 올리는 거예요. 약간 왼쪽이죠? 치고 나서 얘 퍼터 모양이 왼쪽이었어. 다시. 근데 이 정도 오 미터를 이렇게 일 점 삼 미터 정도 더 치는 습관 좋아. 약해. 약하면 굴리기도 힘들어. 밑에서 위로 올려 올려. 오, 세다. 어. 이건 한 십 미터짜리였어. 밑에서 위로 올리면 생각보다 더 많이 굴러간다. 으아. 다시 스탑. 그런데 왼쪽 눈 밑에 있어야 되는데 공이 오른쪽 눈 밑에 있, 있는 거야 지금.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지금 잘 잡았어요. 좀 위, 밑에서 위로 굴린다. 자, 얘, 얘, 얘 아까 왼쪽으로 봤는데 지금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온 거야. <laughs> 어, 서서히 감 잡기 시작했어요. 거리는 딱 그 감이야. 다시.
오, 들어갔다. 어.
뛰어.
이거 입어봐요, 이거.
왜? 더운데.
덥다고? 덥나 봐라, 이제. 잠깐만, 나와봐. <gasps> 가을이네.
드라이버 싶은데?
이거 좀 하다가 드라이버예요. 힘 빠졌어. 자, 세 개. <clears throat> 저기 있죠, 저기. 칠 번.
네.
자, 이 한 클럽 범위 안에만 들어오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늦는 게 아니라 거리, 근처에다 세우는 거야. 여기야, 여기. 지금 여기 보고 있는데? 더. 예, 그렇게 해서 거리 맞춰봐봐요. 이것도 세다. 거리만 맞으면 인정. 너무 이쪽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게 여기야. 지금은 여기예요. 발끝선의 연장선을 봐. 내 발끝선의 연장선을 봐야 돼. 그, 음, 그렇지. 어, 제, 맞아요. 그런데 몸이 왼쪽으로 와서 그래. 몸 오른쪽으로 해놔야지. 아니, 반대로. 그렇죠. 그렇게 있어야죠. 잘했어요. 지금 여기, 여기 정도 온 거야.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 거리감은 이것만 치고 들어갈게요.
땡.
자, 여기서, 여기서 얘를 쳐야 되는데, 음, 얘 근처에 세울 건데, 여기가 <laughs> 볼록 솟아 있어. 그래서 직선보다는 왼쪽을 보고 쳐야 돼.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한 이쯤으로 한번 쳐봐봐요. 여기만 보고 쳐봐봐. 자, 여기, 여기만, 여기, 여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지나가게.
어, 잘했어요. 이거보다 살짝 약하게. 지금처럼 발은 일도 안 움직이려고 그래. 여기, 여기. 그렇죠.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여기. 아까 친 거보다 살짝 약하게. 어, 그래.
오! 오!
거봐. 들어가죠? 또, 또 해봐요. 근처, 지금처럼 근처만 세우면 돼. 그래서 지금, 지금 얘를 보고 친 게 아니라 얘를 보고 쳤죠? 여기 이렇게 꺾이는 게 브레이크 포인트라 그래서 여기서 꺾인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꺾이는 점을 겨냥하고 치는 거예요. 좀 세다. 세면은 지나가 버리고 약하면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 정도 거리는 몇 미터에 이렇게 발걸음을 치는 거 하나, 둘, 셋, 넷, 한 사 미터 되는 거예요. 회원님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발걸음이 일 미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네.
그래서 꺾이는 점만 보고, 꺾이는 점만 보고 힘 조절을 탁. 음, 잘 쳤어요, 이 정도면. 나머지 다섯 개 더 쳐봐봐요. 근데 얘가 그래도 살짝은 지나가게.
네.
음. 오, 잘 쳤다. 그래도 감이라는 게 살살 이제 나오려고 하죠? 오, 이것도 잘 쳤어요. 쉽지 않은데, 이거. 내리막이라 쉽지가 않아. 나름 조절 잘한 거예요. 너무 왼쪽이다. 어, 잘 쳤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짧지 않게. 음, 이번에 왼쪽으로 너무 많이 봤죠? 셌어. 세니까 그냥 내려온 거예요. 자, 라스트 일로 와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중에 세 개만 성공시키면 이제 들-, 진짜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여기서 어, 이 딱 이 거리에서 열 개 중에 세 개만 들어가면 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잠시만요.
열 개 중에 세 개 넣을 수 있을 것 같냐고.
아니.
그럼 몇 개 넣을 것 같아?
여기 맞으면은 넣는 걸로 해주세요.
어디 여, 얘, 얘 맞추면은 넣는 걸로야.
응, 응.
아, 얘 그냥 뽑자.
에이. <laughs>
<laughs> 어, 몇 개 넣을 것 같아요?
한 개? 두 개? 두 개면 잘한 것 같은데?
알았어. 그럼 두 개. 아, 방금 쳤던 걸 기억해. 방금 쳤던 걸 기억해야 돼. 너무, 어우, 너무 셌고, 이번에. 오, 이것도 살짝 셌어. 이거 안 들어갔으면은 또 이자가 더 많을 수도 있었어요. 약하게. 약하게. 이게 약했으면 여기 맞고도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셌어요. 굴리면서 약하게. 굴리는 거 생각해주고, 약하게, 약하게. 엄청 센 거야, 이거. 자, 아까 여기 브레이크 포인트 본 게 중간 정도에 한 여기를 보고 치는 거야, 여기를.
음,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이쪽 내려가니까 약간 왼쪽 여기를 보고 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만 살짝 지나가게 힘 조절을 해줘야 돼. 너무 세. 자, 더 가까이 다가가면 여기만 지나가면 돼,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예.
어, 그렇게 홀컵을 보지 말고 역으로 끊고 끊고 들어와서 한 요 정도 지나가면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앞에만 봐주는 거야. 그거 봐. 벌써 세 개 넣었네.
오,
마찬가지로 네 개. 오! 오십 퍼센트의 성공률.
에이.
자, 이제 거리감 살짝 잡았고
네.
이제 드라이버 합시다, 다시. 그래서 가급적 왜?
할 수가 없어요. 거리가 안 나오니까.
퍼터?
응.
아,
퍼터링 가도 이걸 잡을 일이 별로 없어요.
<laughs> 더블 파 이러고 끝나죠?
너무 슬퍼.
<laughs>
응.